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 구룡이가 내가 옆에서 뭔가 얘기를 하고 뭔가 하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얘기하게 될 주제는 제가 요 며칠 전에 좀 <laughs> 난감한 일을 하나 당했습니다. 그 난감한 일을 당한 이유 중 하나가 그 까치가 그 닭의 살, 사료를 훔쳐먹은 까치의 최후라는 제목으로 올렸던 글이 있었는데 그걸 굉장히 막 싫어하시는 분이 계셨었습니다. 그런데 그 영상을 관심 있게 관찰력 있게 안 보신 것 같습니다. 그 까치가 제가 그 앞에 첫 스타트 점에 쥐덫에 걸렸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 쥐덫에 까치가 걸리면 <laughs> 사실은 바로 죽는 겁니다. 죽는데 그 까치가 상처를 많이 입은 상태였는데 그 입은 상태였는데 그거를 개한테 주어서 일부러 죽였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그것은 아니고요. 그러고 그 뒤로 제가 그분한테 좀 미안한 감정이 들어서 그 미안한 감정이 들어서 백봉 오골계 영상에 같이 접목을 해서 사과문 비슷하게 현실적으로 상황이 이렇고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올렸노라고 내가 상황 설명을 했는데 그 영상을 보지 못하신 것 같습니다. 그랬는데 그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그 생각하는 어떤 개념의 차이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저한테는 상당히 <laughs> 충격적인 그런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경찰서 출두명령서를 받아서 어제 가서 그 수사관님한테 수사를 받고 왔는데 이제 결론을 기다려야 되겠지만은 우리 진안 이쪽에서는 그 까치를 그 과수하시는 분들 또 저도 역시 마찬가지겠지만은 그 까치 피해로 인해서 까치를 그 잡는 거를 합법적으로 유해조수로 분류가 돼 있습니다. 한데 그 문제는 뭐냐면 그걸 잡아서 영상에 안 올렸어야 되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아주 뭐 일상생활을 영상에 올리는 거기 때문에 제 뭐 농사 짓는 거라든지 우리 개들 자라는 거라든지 이런 거를 영상에 올립니다. 그런데 그 부분을 제가 뭐 어떤 뭐 <laughs> 제 영상 보시는 분은 알겠지만은 제가 뭐 구독을 신청해 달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제가 이 유튜브로 해서 뭐 돈을 많이 돈을 버는 사람도 <laughs> 아닙니다. 그런데 저한테 갖은 욕설과 많은 진짜 좋지 않은 소리 엄청 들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내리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영상을 내렸어야 했는데 대부분 구독자분들께서 보시는 분들께서 그 싫어요라는 것보다도 좋아요 건수가 더 많았습니다. 사실은 그 까치에 대해서 유해한 부분을 아시는 분들은 정말 까치를 싫어하고 이해를 해주시는데, 이제 까치 유해라든지 이런 걸 모르시는 분들은 당연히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 사람마다의 각기 다른 생각과 개념이 다르지만은 하찮은 곤충도 애완동물로 키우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새도 많이 애완동물로 키우고, 뭐 개도 애완동물로 키우고 이게 다 하시지만은, 이제 개라는 자체는 이제 애완동물을 넘어서서 이제 반려견이죠. 같이 생각하고 사랑하고 가족과 같은 존재. 그리고 이제 닭 같은 경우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닭도 애완용으로 키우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제 저처럼 애완용 겸 이렇게 알도 같이 얻어먹고 하면서 키우는 사람도 있는데, 그분한테는 충격적인 일일 수가 있겠지만은 그분이 좀 더 관찰력이 있고 유심하게 봤다면 그런 경우는 없었을 건데 대충 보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월 십이일 백봉 오골계와 그 병아리 탄생기에 제가 거기에 상황 설명을 올려놓고 반 사과문 비슷한 것도 올렸는데 그것을 보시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그리고 지금부터 그 까치가 어느 정도 유해한지 한 가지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집 옆에 전봇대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집, 저희 집 옆에 이 있는 전봇대입니다. 지금 저 변압기 사이에 까치집을 지어놨는데요. 우선 이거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까치집이 지어져 있는데 지금 한전에서 나와서 세 번째 저 집을 털어냈는데 또 집을 지었습니다. 저게 저대로 놔둬도 괜찮을까요? 지금 저 상태 저대로 놔두면은 이 까치란 놈들이 전선을 쪼고 옆에 있는 하면서 결국에는 저걸로 인해서 화재가 발생합니다. 까치집으로 인해서. 그래서 지금 한전에서 제가 세 번씩이나 털어내는 수고를 했는데도 또 까치가 저렇게 집을 짓습니다. 지금도 저기 위에 하늘에 까치 한 마리 <laughs> 날아가는데요. 요놈은 우리 마을에 정말 피해를 엄청나게 끼치는 녀석입니다. 전봇대에 저래하죠. 과수원마다 돌아다니는 과일 익으면 과일 다 찍어 먹지요. 이거 정말 심각한 그런 문제입니다.
그 심각을 넘어서는 그런 정도겠죠. 한전에 계신 분들은 저 까치집만 철가로 다시는 다니시는 분들이 따로 계실 정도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살아있는 생명을 가지고 그렇게 한낙하는 것은 잘못됐지만은, 제가 일부러 까치를 잡아서 그래 했다면 진짜 천벌을 받아 죽을 놈이죠. 그렇지만은 그 까치가 저희 닭의 사료를 훔쳐먹어서 꼭 나빠서가 아니고 제가 일상생활 중 일부분을 올린 겁니다. 그 부분에 다시 한번 제가 어떤 식으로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저희 닭장인데요. 이 쥐덫을 왜 이렇게 많이 놔져 있습니다. 쥐덫이 이렇게 여기도 저기도 있고요. 이 뺑뺑 돌아가면서 쥐덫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 쥐덫을 왜 설치를 해놨냐면 이 쥐란 녀석이 와서 먹이만 먹으면 쥐 역시도 생명체입니다. 그게 잡, 그, 그렇지만은 그 쥐를 왜 잡는지 이유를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닭들이 앉아있으면 쥐가 와서 물어서 닭을 죽입니다. 상처를 입히고. 그래서 그 닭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쥐를 접근 못하게 해놓은 장치가 이 쥐덫입니다. 근데 이 쥐덫이 이래 있었는데 까치가 한 마리가 온 것이 아니라 까치가 떼로 와서 앉아서 이걸 먹다가 이 쥐덫에 걸린 겁니다. 쥐덫에 걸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그 영상에 올렸었는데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셨습니까? 까치가 이렇게 걸린 겁니다. 이렇게 까치가 팔십 퍼센트 이상 죽었습니다. 그냥 놔둬도 까치가 죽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냥 제가 일상생활에 찍는 것에서 좀 특별한 경우에서 애들한테 까치를 줘봤는데 애들이 까치를 뭐 심하게 물거나 물어서 죽이지 않았습니다. 사실은 자세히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오히려 살리려고 애들이 그 까치에 대해서 애들이 살리려고 이렇게 뭐 이공호 하듯이 코로 꾹꾹 누르고 이렇게 발로 꾹꾹 누르고 했는데, 그 까치가 개로 인해서 개가 물어서 죽인 이건 아닙니다. 개가 물면 콱 물어가지고 털이 입에 한가득 묻었을 건데, 그런 개가 까치를 물어서 피를 흘리는 거 보셨습니까? 그런 거 전혀 없었지 않습니까? 조금만 유심하게 관찰하셨다면은 그런 일은 없었을 걸로 그래 생각하는데, 그분 눈으로 보시기에는 내가 쥐덫에 잡힌 까치라고 앞에 먼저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건 생각하지 않고 멀쩡한 까치를 제가 개한테 던져줬다. 그러면 개한테 <laughs> 줄 때 이렇게 잡고 있다가 이렇게 던져, 던져줬을 때 그 날아가는 거 보셨죠? 일부분. 근데 날아가는데 그 날아서 날아가는 게 아닙니다. 최후에 이놈이 날아갈 수 있는 입장이 아니어서 최후의 발악을 한 것이지, 그 하, 그 까치를 갖다가 뭐 제가 어디에 일부러 포획틀이 잡힌 것도 아니고 쥐 잡으려고는 덫에 걸려서 목 부위도 일부 부러지고 날개 쪽 부위도 다 부러져서 날아갈 수도 없는 입장입니다. 근데 뭐든 최후의 발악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현 상태가 됐는데, 물론 그것이 정당화 될 수는 없습니다. 사람도 살아있는 생명체를 가지고 놀린다 이렇게 했는데, 물론 그거를 제가 일부러 잡아서 일부러 개를 뭐 줬다 이러면 조금의 문제가 될 수 있고, 지금 현재 올린 영상도 살아있는 생명체를 그렇게 한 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부분을 그렇게까지, 근데 아니 그분 모르겠습니다. 까치를 어떻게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까치에 대해서 그래서 유익한 점 세 가지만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네, 그 영상을 내리겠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까치에 대해서 이로운 점을 한 가지도 저한테 제시를 하지 못하셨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갖은 욕설과 진짜 듣기 힘든 그런 글로서 저한테 많이 그렇게 폭언을 하셨었는데, 네, 그분한테 욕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단 제가 지금 판단 짓기에 선생님께서 보내신 글 중에 세 가지만 까치에 대해서 이로운 점 세 가지만 말씀해 주시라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분은 그 단 한 가지도 이로운 점을 저한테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도 그 영상은 남아 있는데요. 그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개가 물어 죽였다 하면은 개가 그건 아닙니다. 개가 물어 죽이진 않았습니다. 주대에 걸려서 거의 다 죽은 겁니다, 사실은. 그리고 좀 더 관심 있게 보셨다면 그런 일은 없었을 건데 그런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어쨌든 우리 구룡이는 이렇게 제 가족입니다. 저는 아직까지 개를 이렇게 나무라고 이러긴 했지만은 뭐 개를 뭐 누구 어떤 개든 뭐 두드려 패본 적도 없고 <laughs> 어떤 짐승도 한 마리 잡아서 이렇게 죽여본 적이 없습니다. 얘들이 뭐 겨울철에 사냥한 거는 뭐 어쩔 수 굳이 없겠지만은, 그런데 제가 이렇게 당하고 보니까 좀 마음이 삼란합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어차피 그 제가 법을 어겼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하겠지만은 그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저한테 그렇게 경찰서 신고하신 분, 물론 그분이 느꼈으니까 신고하신 거에 대해서는 불만이 없습니다. 죄를 졌으면 벌을 달게 받아야죠. 하지만 한 가지만 말씀드립니다. 모든 인간은 살생을 하지 않으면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거기 대표적인 예로 우리가 소고기를 먹지 않습니까? 소가 사람한테 잡아먹히기 위해서 태어나는 겁니다. 돼지도 닭도 다 사람한테 잡아 먹히기 위해서 태어납니다. 그 잡아서 먹는 과정도 사람들이 보지 않았다 보니 생각해보면 다 압니다. 소 같은 경우에는 고기는 사람한테 먹히고 뼈는 사골로 우려서 먹고 피는 선짓국으로 먹습니다. 그리고 그 가죽은 공업용이나 우리가 입는 옷이나 자켓이 되어서 사용이 됩니다. 그렇게 따질 것 같으면 사람이 얼마나 잔인하겠습니까? 한 번쯤 생각해 보셨습니까? 돼지는 태어날 때부터 새끼가 되면 이빨을 뽑힙니다. 앞니빨, 뾰족하면 젖을 먹지 못하고 살이 오르지 않기 때문에 돼지 같은 경우에는 이빨을 새끼 때 뽑습니다. 그리고 숫돼지 같은 경우에는 정낭 제거 수술을 합니다. 그런 과정을 일일이 다 보신다면, 한 번쯤 생각해 보셨다면 이런 경우는 아닐 겁니다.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정서적인 거, 도덕적인 거, 윤리적인 거, 어떤 자연적인 거 다 좋습니다. 사람마다 각기 가지고 있는 부분이 틀리지만은 주인이 있는 것이라면 아끼고 사랑하는 거지만은 이건 야생입니다. 야생에 있는 것도 제가 일부러 잡은 것도 아니고, 그것도 닭의 사료를 훔쳐먹다가 쥐 잡으려고 놓은 덫에 걸려서 다 죽은 거를 개한테 준 거를 가지고 그것도 개가 물어서 죽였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올리셨더라고요. 근데 개가 물어서 죽이는 과정을 그 영상에서 보셨습니까? 제가 맨 마지막 가지고 갈 때까지 그 까치가 살아있을지 죽어 있었습니까? 결국 그 까치 결국은 죽긴 죽었습니다만은 그 까치는 제가 복숭아 나무 밑에 묻어줬습니다. 참 난감합니다. 사람은 우리가 배추 채식주의자라도 그 배추를 한 포기 먹기 위해서 살충제도 하고 영양제도 하고 다 합니다. 그러면 그 배추에 붙어있는 나방 종류, 나비 이쁘지 않습니까? 그 나비가 죽지 않으면 그 배추를 먹을 수 없습니다. 친환경, 친환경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되면 친환경으로 할 수 있는 배추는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제가 농부이기 때문에 그건 정확합니다. 그러면은 모든 농부는 다 살인자입니다. 곤충이 됐든 모든 생명체를 죽이는 살인자 농부입니다. 지금 전 지구상에 채식주의자나 육식주의자나 모든 잡다한 걸 먹고 사는 사람은 전부 다 살인자가 되는 겁니다. 한 번 더 제 영상을, 이 영상을 접하신 분들은 제 그 까치 영상과 백봉 오골계 탄생기 병아리가 태어났습니다를 그 제 사과문도 같이 올렸었는데 그걸 한 번 더 보셔서 판단 한번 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룡이 예리가 그 까치를 물어 죽이지 않았습니다.
쥐덫에 걸려서 죽은 것이지 그 거의 다 죽어 있는 걸 구룡이한테 줬는데 구룡이나 예리는 오히려 살리려고 이렇게 발버둥 치는 것 같은 그런 뉘앙스가 많이 깊었습니다. 사실 결국은 죽긴 했지만은 또 그분이 보시면 자기 뭐 변명을 하신다고 했지만 그 영상이 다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제가 그 까치의 치우란 영상도 아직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 남아 있으니까 그거 한번 더 봐주시고, 백봉 오골계의 병아리 탄생기에 제가 그 현 상황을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어떻게 잡았고 어떤 상처가 됐다는 것을 사과문처럼 작성을 해서 올린 백봉 오골계 병아리가 탄생했습니다라는 제목에 거기 올라가 있습니다. 그거 보시고 한 번쯤 다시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는 제 영상에서 구독과 좋아요 <laughs> 눌러주라고 한 적 없습니다. 저는 항상. 그리고 제가 뭐 제 일상생활에 모든 사람이 같이 함께 하기를 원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저는 귀농 십오 년 차입니다. 물론 시골 태생이긴 하지만 십오 년 차인데 제가 겪으면서 살아오면서 겪었던 모든 사람들에 대한, 다른 사람은 나처럼 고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모든 영상을 올립니다. 모든 사람들 도움이 좀 될까 싶어서. 그런데 그걸 가지고 그렇게 하신 분한테는 좀 솔직히 많이 섭섭합니다. 하지만 제가 어떤 그분의 기분, 심기를 흐트렸다고 해서 사람한테 이렇게 해함을 한다는 것은 조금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한번 그 영상을 다시 보시고, 제가 까치를 우리 구룡이하고 예리가 무려 죽였다고 하는데 물어 죽이지 않았다는 걸 그 영상을 보시면 알게 됩니다. 근데 그거를 그렇게 했는데 이제 그거를 판단은 이제 법조계에서 하겠죠. 내가 법을 어겼다면은 법은 달게 받아야 됩니다. 민주 시민으로서 살아가면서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은 반드시 고쳐야 됩니다. 그렇지만 모든 삶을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살생을 하지 않으면 살 수 없다는 거, 그거 하나 명심하시고, 자기 자신이 어떤 걸 어떻게 느꼈는지에 대해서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좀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올렸는데 다음 영상에서도 조금의 어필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죄송합니다.